아, 그래도 이번에는 되게 다들 시간을 잘 지켜주셔가지고 제 시간에 되는 게 신기하네요. 저번에 뭐 10시 경기 10시 반 넘어서 하고 막 누구 안 왔다고
<laughs> 초반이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런가?
아, 그리고 저번에는 막 그 뭐지? 그 서버 이상 때문에 한번 밀려가지고.
아, 맞아요. 그것 때문에. 네, 이제 밴 픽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네요. 긴장되네요.
근데 저는 좀 의아한 게 엑스백님이 1pick으로 가실 거라고 생각을 안 했거든요.
누가요? 아, 백님이
그러니까 보라팀에, 그러니까 이쪽이 3팀이죠 지금 퍼플이.
서폿을 먼저 뽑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 아닐까요?
바이. 근데 다크로터스님이 사실 바이는 지금 최근 경기나 most에는 없는데 꼬바봉 브랜드.
그렇죠. 그게 다 헷갈리신 거 아닐까요? 저번 그 누구지? 가슴 큰 아가씨님이 바이를 많이 하셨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그 정글을 밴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계속 해놓다가
근데 제가 제 넥스트 매치님한테도 말씀드렸었는데
근데 그거를 잘 확인을 못하고 바이를 하신 적이 없거든요. 5번밖에. 이분은 다크로토스님이.
자르반
자르반 레넥톤 밴 나오네요.
빵태 빵태 그럼 라이즈를 해라.
빵태를 밴을 하네요.
라이즈를 해라. 그럼 꼬바봉 이제 직스 같은 걸로 카운터를 치겠죠.
그렇죠.
럭스. 그러니까 아직 보라팀은 그러니까 블루팀의 포지션에 대해 아직 확신을 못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밴을 한 것 같아요.
그렇죠. 바이 밴이 되게 의외네요. 바이가
이즈리얼.
이즈리얼 원딜이신 것 같죠? 넥스트 매치님이.
이즈리얼이 트포 그 원딜 너프 조금 되게 했는데 별로 그렇게 큰 너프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네, 그게 뭐 파랑 이지가 없어지셨다 뿐이지. 근데 원딜을 먼저 뽑는 거는 이제 다른 라인을 이제 좀 나중에 보여주겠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리신을 하시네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서폿을 이제 먼저
네.
앨리스,
소나를 뽑아 가시네요. 이분이 자이라랑 좀 나미 이런 것도 하시거든요.
리신,
리신. 다크로토스님이 뭘 하시는지 한번 볼까요?
녹턴,
자주 하시는 분, 자르반이 밴이 됐으니까 뭘 하시지?
네,
<laughs> 바이. 자르반 바이가 밴이거든요.
리신.
리신
네, 리신 픽 하셨네요.
두 판밖에 하시질 않으셨거든요? 리신이라니 다섯 판 여기 있네요. 2.3.
근데 저랑 이상하게 제 기억에는 저랑 하실 때 항상 리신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지금 거범샤님 잔나.
잔나 나왔네요. 잔나 이게 좀 기대가 되거든요. 잔나 KDA가 정말 좋아요, 이분이.
집추롱은 이블린 픽했죠.
그렇죠. 이즈 잔나 좀 어떻나요?
근데 그 잔나가 이제 나미처럼 이렇게 쉴드 걸어주면은 공격력 올라가는 게 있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관건은 이제 소나 이제 짤짤이 할 때 쉴드를 얼마나 잘 쳐주냐.
근데 잔나가 어떻게 보면 되게 좋은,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는 잔나만큼 좋은 게 없는데 또 막상 해보면은 또 잔나가 그렇게 승률이 좋진 않다고 느꼈거든요.
네. 네. 아, 일단 투메이지, 라이즈, 블라디.
라이즈 나오네요, 에스펙트님.
아, 이러면 근데 제 생각에 꼬바봉이 카운터 칠 게 굉장히 많거든요. 꼬바봉이 그라가스 오리아나도 잘 하시고,
누가 지금 top일까요? 김샤스님이 top일까요? 에스펙트님이 top일까요?
샤스님이 저는 top이지 않을까.
김샤스님이.
네.
그죠. 투메이지 무섭네요.
근데 또 이제 말자하,
말자 나옵니다.
라이즈 카운터 중에 하나가 이제 라인 pusher 중에 이제 말자가 라인을 굉장히 잘 미니까 워윅.
워윅. 뷰스코님. 뷰스코님이 아닌데? 누구냐? 맞네.
네. top 워윅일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면은
탑워윅이죠.
사실 지금 보라팀이 그렇게 CC기가 강력한 거 아니거든요. 어차피 리신은 원딜을 물러 들어갈 거고, 그럼 소나 하나만 남았는데 어떻게 이제 크레센도만 빠지고 원딜만 물면 어떻게 좀 하지 않을까. 저는 이제 조이나님이 베인을 픽하지 않을까. 베인 자주 하셨었거든요.
조합이, 블루팀이 되게 독특하네요. 이런 조합이
그러게요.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이게 뭐 비주류? 비주류챔이 되게 많아서.
고인 특집이죠.
그렇죠. 이게 무슨 뭐 한 장인 정신 한번 보여줍니까?
근데 되게 잔나가 중요할 것 같은 게 되게 이블린 궁극기나 뭐 이런 이블린 궁극기가 이제 범위인데 잔나로 이제 뭐 밀어가지고 안 맞는다든지 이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먼저 쓰진 않겠죠? 이블린이 <laughs> 하기 전에.
네.
시작합니다. 이제 다 픽을 했네요. 한번 룬을 볼까요? 뭐부터 볼까요?
오늘 워윅이 지금 템이 뭐 A 마관으로 가서 뭐 성배를 갈 건지 아니면 그런 게 좀 궁금한데요.
봅시다. 워윅이 생명력 흡수 2개에 공격력 룬을 박았네요?
워윅이 왜 공격력, 파밍을 좀, 이렇게도 박나요? 저는 워윅을 해본 적이 없어서.
저는 워윅 없거든요.
그리고 성장 마방이에요.
<laughs>
이게,
아, 그러니까 이제 초반에는 어차피 워윅도 제가 알기로는 패시브도 흡혈이고 Q도 흡혈이라 뭐, 그러니까 AP 개수긴 하지만 이제 짤짤이는 초반엔 버티다가 후반에 투메이지니까 성장 마방으로 이제 좀 이점을 이득을 보겠다 그런 것 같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흡혈로 견뎌내겠다. 고정 마방이 없으실 수도 있죠.
그래서 라이즈님은 룬이
말자가 좀 궁금하네요. 저는 말자를 본 적이 별로 없어서.
라이즈는 이동속도 성체 마방이죠.
라이즈 한번 볼까요?
말자는 근데 아마 그냥 마관에 쌍관 갈 수도 있겠네요. 지금 근데 쌍관이네요.
그렇죠. 공허충이 때리는 게 그게 포함되지 않나요?
네. 네.
그죠.
방어력.
체력.
요시말자, 방어력. 저쪽에는 AD가 베인밖에 없죠. 리신. <laughs> 따로 룬 세팅을 안 해놓으셨나봐요.
보는 게 지금 좀 달라가지고. <laughs> 그렇죠.
아, 예. 같이 봐야겠네요.
그죠.
네. 먼저 말씀하시면 제가 따라가서 볼게요.
블라디는 아예 파란색도 주문력을 박아버렸네요.
네.
와,
파란색. 아, 이거, 그러면 이렇게 되면 워윅이 조금 촉촉 나오면은 이제 아무리 흡혈이 있다 그래도 조금
멋집니다. 야, 이게 룬페이지 보세요. 지금 18 룬페이지거든요. 왜
공격, 방, 야.
18개나 샀을까? 왜 하필이면 20개도 아니고 18개일까요? 18개? 그쵸. 이게 되게 독특합니다. 김샤스님, 이거 범상치 않은 분이에요. 모든 이블린 한번 봅시다.
이블린 한번 볼까요? 이블린도 지금 굉장히 공격적이죠. 마방이 없어요.
아하.
투메이지인데 지금 마방 없고, 이것도 오히려 이렇게 룬을 들면은,
근데 이렇게도 가끔 가죠. 근데 공격을 조금 끼기도 끼는데, 왜냐하면 이게 jungling이 초반에 좀 피가 많이 딸거든요.
네. 네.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섞어서 낀다고 해야 되나?
네.
그런데 아예 주문력 몰빵을 해가지고 아예 그거 하시겠다는 건가 보네요.
네.
특성은 공격 21에 방어네요. 좀 특이하네요. 이쪽은, 특성에 공격력 2개를 주셨네. 짐승 같은 힘을 좀 주셨네요.
네, 그러셨네요. 보니까 Q에도 제가 알기로는 AD 개수가 좀 붙어 있어가지고,
그러죠. 그래서 AD, 그게 AD 그걸로 또 동시에 이제 AP, AD를 같이 주는 그런 딜을 주거든요.
네.
라이즈는 아까 봤나요? 아까 봤죠? 성장 체력.
네, 마관 성체, 마저, 이소.
특성 한번, 유틸라이즈였네요.
라이즈가 요즘에 이제 뭐 좀 이렇게 사거리 너프도 먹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유체와 점멸로.
저 개인적으로는 UT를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라이즈에 많이 하신 분이니까 한번 좀 기대를 해볼 만 하겠네요. 에스펙트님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근데 라이즈는 이런 식으로 util 라이즈를 많이 해요. 왜냐면은 이제 그니까 네.
예, 예, 그러니까요. 듣기만 들어봤지 제가 직접 해보진 않았거든요. 라이즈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서. 시작합니다.
네. 제가 잠깐 봤는데 겁없는 샤님 룬도 굉장히 특이하더라고요. 왕룬의 체력을 박으셨더라고요.
거북션님이 뭐죠?
잔나.
잔나.
네.
그러니까 서포 같은 경우에는 좀 그런 사람들이 좀 있죠. 방어 박는 분도 계시고 자이라 같은 거 하실 때, 자이라는 체력을 많이 하죠.
네.
자이라를 하시는 분이나 그런 체력 룬 이런 게 있을 거예요. 보통 사질 않잖아요, 체력 룬 같은 건.
일단 스킨 폐기에서 블루가 밀렸죠.
하하, 말자 멋있네요. 술탄 말자.
아, 저도 저거 사고 싶은데 요즘 지배자 말자 세일 중이라 그거를 살까. 제가 알기론 꼬바봉이 술탄 말자, 지배자 말자가 둘 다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술탄이 무슨 뜻인가요?
술탄이 예전에 세계사 시간에 배운 것 같은데 어디 중동 지역의 왕 같은 거를 술탄이라 그러지 않나요?
야, 기가 막힙니다. 어떻게 그런 걸 알고 계십니까?
저 이과인데 약간 좀 상식이 풍부해가지고.
저 굉장하네요. 책을 많이 읽으시나 보네요.
예, 예,
저도 좀 열심히 독서 좀 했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예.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어디로 달릴까요? 퍼블존으로 지금 만날 것 같은데요. 좀 그쪽에서.
그렇죠. 지금 블루는 purple zone ping 찍었죠?
야, 이거 근데 좀 멋있긴 하네요. 이게 술탄 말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술탄 말자 왜 이래?
아, 역시.
환영합니다.
말자가 챔프가 고인이라 그렇지, 스킨 퀄리티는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
스킨은 정말 멋있네요. 이게 공어 유산, 공어 있는 애들은 좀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시커매가지고.
카사딘, 말자하.
그죠.
좀 개인적으로 정글러들이 미드를 굉장히 많이 오지 않을까.
그렇죠.
왜냐면 bottom도, 네.
이블린은 정말 mid gank 가기가 너무 좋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위험하고.
네.
근데 라이즈한테 또 역관광을 당하진 않겠죠. 라이즈 top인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거 보니까. 블라디가 이쪽으로 무빙을 하는 거 보니까.
어떻게 굉장히 궁금하네요. 이런 게 어떻게 보면은 이 팀의 장점일 수도 있겠네요.
그죠.
이런, 네.
근데 아까 블라디가 완전 주물령 몰빵을 했거든요.
이런 top? 네.
그러니까 워윅을 진짜 조져버리겠다 그런 거 아니었는가 싶었는데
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미드로 갑니까? 궁금하네요. 아, 아니네요.
근데 지금 라이즈 템이 조금 특이하죠?
블라디 top으로 가네요. 라이즈 집에서 출발. 아유.
마법무야의 망토를 샀네요.
그러네요. 야, 이거 사고도 물약이 4개나 삽니다.
역시 util 돈 특성.
기가 막힙니다. 처음에 비스켓도 있어요.
아, 맛있겠네요.
하하.
제가 랭게임을 하는데 우리 서폿이 30분이 지났는데 비스켓을 안 먹더라고요.
<laughs> 비스켓 얼마 차지도 않거든요, 그거.
그러니까요.
자동으로 해놓겠습니다. 아, 역시 피 많이 달죠, 이블린. 이 이블린의 숙명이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도마뱀 나오면 또 jungling이 그때부터 수월해져가지고
그래도, 이게 leash가 잘 됐나요? 이게 물약 하나로 저피로 가네요. 제가 별로 못하나 보네요. 제가 할 때는 두 개씩 먹어야 되거든요.
저희는 숙명적인 미드 라이너인가 봅니다.
<laughs>
지금 이블린 카정 가죠?
갑니다. 리신한테 가요, 지금.
근데 리신 Q가 빠져가지고 지금 위험할 수 있거든요?
어허, 봤어요, 봤어요. 뭐죠?
아, 이거 조금만 기다렸다 갔으면,
근데 어차피 보이진 리신? 리신?
리신, 리신, 리신.
점멸 빠질 수도, 아니네요. 점멸 빠지지 않네요.
네. 아, 역시, 네.
말자가 와주네요. 맞아. 리신, 기다립니까? 아니네요.
지금 Q는 지금 빗나갔죠? 맞아. 아, 이건 빼서 레드.
라이즈, 편안합니다.
근데 이제 말자가 라인 푸시가 워낙 좋아가지고, 아, 이거 굉장히 지금 좋았네요.
네, 블루팀 좋네요, 지금.
지금 또 가죠?
죽진 않을 거예요. 점멸 씁니다.
아,
M이 없었거든요, 지금 이블린.
네. 아, 이거 그냥 걸어갔어도 괜찮지 않았을까.
하하.
이렇게 되면 퍼플팀 정글이 말리면은 미드도 라이즈가 힘들죠.
실버시거든요, 집으로 출동한 이분이. 지금 전략이 아주 좋습니다, 이게. 연습이 된 거겠죠, 이게? 멋집니다.
<laughs>
말자가 아주 빠르게 올라와주고, 라이즈는 지금 아니다, 난 크겠다.
네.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밀리고 있어요, 지금 라인이.
라이즈가 사파이어 수정인가요? 그 마나 올려주는 거를 보통 많이 사는데 저렇게 마법모의 망토를 들면은 말자가 라인을 하도 잘 밀어가지고 저렇게 Q로 미니언 먹다 보면 나중에 먹기 힘들거든요. 어차피 리신 말렸으니까 신나게 라인 밀죠.
말자야 또 클래스 있네요. CS도 지금 레드에 한참 갔다 있었거든요. 근데 CS도 비슷하고,
네.
이게 블라디 피가 왜 이렇게 많이 빠졌죠?
근데 지금 top이
블라디가?
약간 좀 의아한 게 뷰스코님이 공격력 룬을 드셨는데 요정의 부적을 사셨네요. 그러니까 약간 저 AP 워윅 많이 갈 때 저런 식으로 템트리를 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공격력 룬이랑 그 생명 흡수 룬 끼시지 않았습니까? 세 개나?
네네. 네.
이제 막타 치기가 좀 힘들다, 나는. 나는 미니언 막타를 초반에 좀 잘 치고 싶다.
네. 네.
그 뜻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죠. 너무 약하니까.
지금 리신, 네, 리신 지금
땅굴 성공할 것 같은데요, 리신. 보였어요? Q? 맞았네?
Q 맞았죠?
그래도 쉽진 않겠네요.
땅 찍었어요. 지금 유치,
유체였었거든요, 지금?
지금 스펠 다 빠졌거든요, 블라디. 이렇게 되면은, 워윅도 흡혈이 좋아가지고, 다음 쿨 때까지는 뭐 킬이 발생하진 않을 것 같네요.
그죠. 점화도 빠져가지고 워윅 잡기 힘들어요.
네. 그래도 bottom은 지금 넥스트매치님이 팀장인, 그러니까 티어만 봤을 때는 이제 조금 압도를 하지 않을까 했는데 지금 CS 똑같이 먹어주고 있죠.
또 베인이라서 좀 어쩔 수 없다고 해야 될까요?
네. 네.
둘 다 잘 챙긴 거 아닐까요, 그러면? 제일 높거든요. 지금 이제 워윅,
근데 지금 베인이 요거까지 먹으면 이제 한 5개 정도 앞서가겠네요.
워윅 이제 M 다 달면 괴롭거든요.
지금 공격력 특성을 룬을 찍었는데 평타를 칠 수가 없네요.
미드 만났습니다. 미드 만났어요. 리신 점멸 없거든요. 아까 빠졌고.
아, 지금 렙 차이 하나 나죠.
리신 조금 힘들 수도 있겠네요. 이번 판도 고통받습니다.
말자가 벌써,
점멸을 썼어요.
플래시 빠졌네요. 아, 이렇게 되면 굉장히 고통스럽죠.
Top 고통스럽네요, 진짜. 워윅인 거 보고 바로 그냥 주문력에 몰빵을 했거든요.
네.
여기.
그래도 하나 다행인 건 지금 top의 CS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 20개 가까이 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힘들어요. 김샤스님이 에이스거든요, 이 팀에.
네. 이제 팀장 클래스 나오죠.
팀장이
아, 근데 왜 어제 저도 상대방 플래티넘이고 저 실버였는데 그런 거 좀 강조해 주시지 왜 저는 되게 비중 없더라고요, 어제.
<laughs> 룬 하나 빼고 가셨잖아요.
아, 그 발견,
룬을 그걸 무시를 하니까 그러니까 안 되죠.
3렙에 솔킬 당했죠.
그렇죠. 좋습니다.
니블루, 네블루.
그런 걸 제가 빨리빨리 캐치를 해야 되는데 이게 자동으로 해놓는데 뭐 다른 걸로 해놓고 보시나봐요?
아, 저는 지금 다른, 그냥 이렇게 막 찍어서 보고 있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네. 아, 그럼 제가 어디를 말씀드릴 때 딱 포인트를 찍어서 말씀드려야겠네요.
그냥 하세요. 저도 뭐 <laughs> 되는 대로 그냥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블라디는 집에 갔네요. 마간 신발.
넥스트 매치님이 한번, 이게 팀장이거든요, 넥스트 매치님이.
네.
네, 한 베인에게 밀리고 있는 걸 보면
네.
지금 이렇게 비슷하게 가면 안 되거든요. 약간 좀 발라줘야 한다고 그래야 되나? <laughs>
지금 top이 손해보는 것만큼은 그래도 bottom에서 이득을 봐야 되거든요.
그렇죠. 이블린 준비합니다. 말자궁 있나요? 말자궁 있어요? 궁 들어갔는데? 딜이 왜 이렇게 없나요? 그냥 궁만 썼군요. 도트? 도트? 살아. 하하. 급했어요. 여보세요?
제가 지금 마이크 끄고 혼자 막 지금 마이크를 끄고 얘기하고 있었나봐요.
네.
지금 top에 핑와를 굉장히 잘해줬죠.
그렇죠.
네. 워윅은 근데 AP로 가시려나봐요.
워윅은 그럼 에이프로 가야지 뭘로 갑니까?
근데 그러면 특성을 뭐 마관이나 뭐 이쪽으로 드셔야 조금 더 효율이 좋아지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그 막타를 치기 위해서,
네. 네.
궁 안 씁니까? 리신 오거든요. 궁이 좀 늦었던 것 같아요. 리신 뭐합니까? Q 맞았어요. 죽었죠? 아유, 안 죽네요.
이거 아쉽네요.
아깝네요.
P40.
이게 궁을 먼저 쓰고 W 웅덩이를 썼으면 어땠을까?
네.
블라디가 좀 너무 좀 급했죠?
지금 채팅방에서 뭐 윈도우 선택으로 게임 지정 좀 해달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씀이신지 저는 잘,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무슨 말인지 잘.
요거죠. 됐습니까?
되셨나요? 와퐁?
기가 막히죠.
네, 기가 막히죠.
한번 해봤거든요, 방송 어저께.
그럼 이따가 쉬는 시간에 그 분석한 것도 한번 보여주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그거 스티브 잡스랑 약간 비슷한 그런 플랫 디자인한 요즘 트렌드거든요.
<laughs> 그거 애플로 만든 거거든요? 지금 옆에 컴퓨터가 전 두 대거든요.
아, 역시
지금 옆에 있습니다.
애플 클래스.
저 애플 빠거든요, 제가. 아이폰도 나오자마자 샀습니다.
저 안 자는데요. 열심히 얘기하고 있었는데.
왔습니다. 이블린 왔어요. 이블린, 이블린. 어? 잤나?
네.
<laughs>
감성? 감성 폭발했죠?
기가 막혔습니다. 이거 하이라이트 들어가겠는데요?
네.
아주 각이 절묘하게 세 명이 그냥 다 안 맞네요?
네. 그리고 이 와중에 꼬바봉이 블루, 이제 라이즈가 블루 없으니까 신나게 라인 밀죠. 그리고 또 라이즈 집 한번 보내가지고 지금 열심히 미드 푸시하고 있습니다.
라이즈가 너무 괴롭지 않나요? 요새 말자하한테?
요즘은 라이즈 선pick하기가 참,
아, 말자하가 이렇게 강력하나요? 저는 말자하랑 붙어본 적이 없어서.
말자가 상대편에 막 자크나 뭐 이런, 말파나 이런 hard initiator가 없으면 bruiser 물기가 딱 좋거든요.
그렇죠.
근데 저쪽에 지금 날라올 사람이 리신밖에 없어서.
그 풀어주기도 되게 애매해요. 리신 발차기랑 크레센도밖에 없거든요.
네. 아, 그리고 또 이게 베인이 무조건 수은 장식들을 가야 한다는 부담이 크죠.
그렇죠.
지금 bottom에,
근데 또 워윅이랑 제압 캐릭터가 두 명이나 있어요.
수은 장식들이 무조건 가야 되죠, 이런.
무조건 가야죠. 그리고 워윅이 피흡이 되게 좋네요. 제 워윅을 안 해봐서 <laughs> 비주류라 이게 되게 지금 미드 밀립니다.
네. 네. 12분에 미드 라인전이 끝났죠.
라이즈가 요새 이래서 잘 하지 않는 거예요. 성스럽거든요.
이렇게 하면 블루, 니블루, 네블루.
리시.